David Beckham, unstoppable.
It's really entertaining when the circus comes to town, right? Unless you're in it.
It's all right, Buster, they can't get in the car.
I don't give up easy.
It's Beckham. He's done it now.
I don't give up.
해야 할 일이 좀 있어요. 사냥 비슷한 거요. 딱 한 번만 물어볼게.
내가 너 지옥까지 쫓아갈 거야.
저 세상 행복을 선물할 겁니다.
이럴 수는 없는 거야. 더 이상 한국은 마약 청정국이 아니야. 세상을 구하자. 우리가. 뭔가 구린내가 나.
황금주, 강남순 없이 거슬려.
난 지금 경찰이야. 가짜긴 해도. 어디가? 얘기 좀 하자면서.
내가 잘못했지. 자신도 없으면서 선부터 넘은 거.
원준아, 우리 친구하자.
도대체 무슨 생각하면서 살아요? 너무 알고 싶네.
너 너무 귀엽다.
Making sure he is loved, that he feels like he belongs wherever he wants to be. He wants to go out into the world and do great big things.
Not bad, kid.
Miles!
Wanna get out of here?
이천 년대 초중반에 해외 영화제 가면 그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어디 있다 이런 감독들이 한꺼번에 나온 거냐. 그럼 난 뭐 노란문 얘기를 하고. <laughs> 구십 년대 초에 미친 듯이 다들 모여서 영화 공부한 팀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학생운동은 끝났고 뭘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고 그래서 같이 간 게 이제 노란문이에요.
그때만큼 열심히 영화에 미쳐 있었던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나는 무인도에서 목하다. 나는 말이여, 오늘 먼 훗날에 나를 봤어야. 나는 다음 따위는 모르겠어. 이 순간으로다가 나의 허무했던 십오 년에 의미가 생겨버렸어.